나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기자가 간다의 나경훈 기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버스를 타고 동서대학교 고도별로 이동했을 땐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가용을 타고 어떻게 쉽게 올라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클립을 통해 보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출발하시죠. 네, 먼저 버스와 같은 출발지인 냉정역 2호선 5번 출구 앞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저희는 먼저 자가용이 없어서 택시를 타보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실까요? 자, 이렇게 택시를 타고 한번 내려보았는데요. 택시 요금은 3,300원, 기본 요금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차를 이용해서 여기를 도착했을 땐 어디에 주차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 영상으로 함께 주차장이 어디 있는지 한번 알아보실게요.
영상에 표시된 지점에서 바로 위로 올라가시면 스튜던트 플라자 주차장이 있고 전자정보관과 민석 스포츠센터에서도 주차장이 존재합니다. 또한 정문 왼쪽에 위치한 주차장도 존재하니 영상 속 주차장 위치를 참고해주세요.
네, 여러분 자료 화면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저 뒤에 있는 스튜던트 플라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꿀팁 영상 잠시 보고 가실게요.
이곳은 스튜던트 플라자 내부의 카페와 편의점입니다. 카페와 편의점은 각각 양쪽 입구에 위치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편의점 바로 옆에는 복사실과 네일샵이 있고 시설 중앙에는 동아리방, 총학생회실이 있습니다. 또한 교내에 유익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달란트존과 학생 취업 지원처가 있으며 교재를 구입할 수 있는 교내 서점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보건실, 크리에이티브 플라자, 무료 프린터기 등 다양한 시설들이 있으니 한 번쯤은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동서대학교에 있는 중고도에 위치한 건물들을 택시나 자가용을 타고 어떻게 이동하면 좋을지, 또 어디에 주차하면 좋을지도 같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저 위에 있는 건물들을 어떻게 쉽게 이용하는지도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네, 저는 지금 냉정역 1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기 저 높은 건물을 가기 위해선 자가용이나 택시를 타고 어떻게 가면 좋을지 한번 바로 알아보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동서대학교 높은 고도에 있는 건물들을 택시를 타고 한번 이동을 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자가용을 이용하고 왔을 땐 주차장들이 어디 있는지 자료화면 한번 만나보실게요.
영상에 표시된 지점에서 오른쪽에 위치한 국제협력관 옆 주차장이 존재합니다. 이후 오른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 드림 이밸리 위에 위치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응용공학관, 국제생활관, 그린홀에도 다음과 같은 위치에 있는 주차장이 존재하니 영상 속 주차장의 위치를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자가용과 택시를 타고 어떻게 쉽게 올라가는지, 또 주차장은 또 어디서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동서대학교 캠퍼스 중 저 낮은 고도에 있는 건물들을 이용하기 위해선 버스나 자가용을 탔을 때 어떻게 쉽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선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바!